행복한 아침입니다. 9월 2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21장 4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이번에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에돔 땅을 돌아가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은 것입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애초에 계획했던 것과 다른 상황들이 생겨나고 불갑을 계획을 수정하거나 변수를 해결하느라 시간을 지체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갖거나 길을 인도하는 사람을 완벽하게 신뢰하지 못하면 불평이 생기게 되고 여행이 불행해집니다. 그래서 여행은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하며 스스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광야 같은 길을 여행하는 것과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늘에 적합한 품성을 소유하도록 자신을 훈련시키는 시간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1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